안녕하세요, 조블입니다. 여러분들이 테일즈위버를 즐기는 데 있어서 필요한 필수 내실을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필요한 내용을 담기 위해 영상 길이가 조금 길어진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타임라인 참고하시면 원하시는 정보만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태양의 펜던트랑 태양의 bracelet이 있습니다. 이거는 네냐플의 디르웬한테 가면 하루에 한 번씩 렐릭의 성장이라는 퀘스트를 받을 수 있고요. 내 레벨과 이십 이하로 차이나는 몬스터를 백 마리 처치하자. 이거 하루에 한 번씩. 그러면 이제 응축된 에너지 열 개를 주는데 이거를 수락을 하셔가지고 이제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 여기 응축된 생체 에너지를 줍니다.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해서 태양의 펜던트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태양의 펜던트나 태양의 bracelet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디르웬을 클릭해서 새로운 렐릭을 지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렐릭 업그레이드를 하셨으면 이제 다음 단계의 렐릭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 세누크에게 새로운 렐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신조의 렐릭이라고 신규 렐릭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하세요. 이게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서 돈이 많이 깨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태양의 펜던트랑 태양의 bracelet을 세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스펙이 됐다, 그때 이제 신조의 렐릭을 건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이 많이 깨져요. 자, 네냐플에 가면 강의 시간표라는 게 있습니다. 왼쪽에 하나, 그리고 오른쪽에 하나, 마지막으로 가장 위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아무거나 누르셔도 돼요. 자, 강의 시간표를 누르면 상태창, 그리고 시간표, 어, 친구 이렇게 세 가지 탭이 있습니다. 자, 시간표를 확인하시면 이제 기본 강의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면 특강이 있어요. 특강. 그래서 수업을 들으실 때는 특강 먼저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남는 포인트는 이렇게 강의를 들어주시면 돼요. 이거는 엘피 찰 때마다, 이 엘피라는 게 있어야지 수업을 들을 수가 있거든요. 엘피 찰 때마다 들어주시면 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엘피가 일씩 회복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수업을 들어주시면 되고요. 꾸준하게. 수업을 듣는 이유는, 어, 첫 번째는 네냐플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냐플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친밀도라는 걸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친밀도는 여기 친구 탭에 들어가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 뭐 루시안 이 레벨, 보리스 삼 레벨, 막시민 삼 레벨 이렇게 나와 있죠. 수업을 듣다 보면 어떤 친구랑 대화를 해요. 수업을 듣다가 대화를 하고 이제 친밀도가 오르게 됩니다. 이 친밀도는 이제 신뢰작이라는 거에 적용이 되는데, 뭐 여기서는 그냥 수업을 들으면, 어, 친구 친밀도가 오른다, 그리고 네냐플 포인트가 오른다, 이 정도만 기억을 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신뢰작은 뒤쪽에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할게요. 그래서 네냐플 수업도 꾸준하게 계속 들어주는 게 좋다. 삼백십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이제 룬마스터라는 걸 찍어야 돼요. 알파벳 U키를 누르면 룬레벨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사십 레벨 보이실 거고, 사십이 지금 당장은 만렙이에요. 룬마스터는 요즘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그 레벨이기 때문에, 어, 삼백십 레벨 달성하시면 꼭 룬마스터 달성을 해주시고요. 룬마스터를 달성하는 이유는 그 룬의 정원 들어가면 여기 룬 스킬 북이 있습니다. 이 스킬 북을 누르게 되면 룬 스킬이 있어요. 여기서 뭐 스탯도 찍을 수 있고, 그리고 뭐 데미지 관련된 게 주력이겠죠? 룬 레벨을 어떻게 올리냐? 네냐플 아그네스한테 가면 룬 경험의 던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룬 경험의 던전에 들어가서 하루에 한 시간씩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열두 시 기준 초기화고요. 이렇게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선 경험치 도핑 필요 없고요. 어, 삼만 천 고정으로 경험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경험치 도핑은 따로 필요 없는데, 빠르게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른쪽 티피 사용 키를 눌러가지고 이 오른쪽 탭, 이 티피 사용 눌러서 삼천 포인트를 사용하면 한 시간 동안 경험치 세 배 경험치 버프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을 하면 구만 삼천이 오릅니다. 어, 이렇게 발밑에 마법진이 나오면 제자리 서 있으면 캐릭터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수 못합니다. 조금 귀찮으실 거예요. 어, 티피를 사용하면 한 일주일 정도, 티피 사용 안 하시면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룬마스터 찍는 데까지. 자, 룬 스킬을 좀 설명하겠습니다. 자, 공격 탭에서는 본인 주력 스탯 주시면 돼요. 물리 계열은 그냥 stat pack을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공 계열은 이제 int 주시면 되고요. 덱스 필수입니다. 자, 주 스탯은 본인 캐릭터에 맞게 stat pack int, 그리고 덱스 필수, 그리고 본인 속성에 맞는 거 찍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명중률 찍어주시고, 그리고 정의의 심판 찍어주시고, 일단 필수는 이거예요. 이렇게 필수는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포인트 남으면 찍어주시고요. 다음에 방어로 넘어갔을 때 사전계획, 요즘에는 이제 광역기가 무딜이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요구치가 높진 않은데, 찍으실 거면 만약에 내가 일 대일 기도 무딜로 쓴다 그러면 두 개만, 두 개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혼의 구원 찍어주시고 에이치피, 엠피랑 에스피는 웬만하면 찍지 마세요. 에스피는 에스피 shield 있는 캐릭터, 그런 캐릭터 찍으면 될 것 같아요. 보리스 같은 애들. 그리고 디펜 찍어주시고 엠알 찍어주세요. 엠알도 찍어주시고 어질 찍어주시고 피격 피해량 이거 사실 안 찍어도 됩니다. 어, 투명 갑옷도 안 찍으셔도 됩니다. 이거 어차피 피격 피해량 감소 못 받습니다. 버프 스크롤이랑 이런 거 받으면 이거 안 되고, 난공 블락은 찍어주세요. 크리티컬 맞을 확률 이거는 찍어주시고, 그리고 보조 계열에서는 이제 위대한 유산, 레어 먹는 게임이니까 위대한 유산 찍어주시고, 채집하시는 분들은 채집, 자연친화 찍어주시고, 뭐 여기는 선택이에요. 다 선택이고, 뭐 무한제조도 필요한 분 찍으시면 될 것 같고, 조합소는 이제 삼 차 각성할 때 필요하니까 웬만하면 찍는 게 좋습니다. 삼 차 각성 하기 전에 찍고 삼 차 각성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선지자의 등불 필요 없습니다. 요즘 뭐 협상하시는 분들은 진정한 이름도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조 쪽은 좀 선택입니다. 위대한 유산이랑 그 다음에 뭐 황금손 이 정도 빼고는 다 선택. 본인이 필요함에 따라서 찍어주시면 되고, 이제 심화 스킬은 삼십 레벨을 넘겨야 찍을 수 있는 스킬인데, 룬, 그 심화 룬 강화가 없으면 삼 레벨까지는 안 찍혀요. 이 레벨까지는 어, 공짜로 찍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심화 룬 강화 하나 정도는 배워주시는 게 무조건 좋아요. 필수입니다. 심화 룬 강화. 여기는 공격, 방어, 그리고 이동속도 필요하면 이동속도, 체력 필요하면 체력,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라이도 심볼릭 커프입니다. 라이도 심볼릭 커프는 자, 원격 퀘스트에서 메멘토모리 메이리오나의 호출 받아주시면 되고요. 이 호출을 받고 아르카디아 오른쪽, 오른쪽 위에 있는, 어, 메이오리나 멜카르트한테 대화를 걸어서 퀘스트 완료를 해주세요. 그리고 메멘토모리 시뮬레이션 일 옛시험의 탑 수락. 어, 브리핑 들으실 분은 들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인벤토리에 라이도 심볼릭 커프라는 아이템이 들어옵니다. 라이도 심볼릭 커프는 이제 손목 확장. 지금 챕터 손목을 끼고 있죠. 챕터 퀘이사. 근데 라이도 심볼릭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챕터는 이제 챕터 장비는 착용을 하지 않는다. 라이도 심볼릭 커프를 착용을 한다. 근데 이거를 왜 착용하냐? 이거를 이제 퀘스트를 받고 여기 초록색깔 옛시험의 탑에 들어가서 백 층까지 등반을 하시면, 지금 이게 장비가 없어서 사냥이 안 되는데, 그 옛시험의 탑 백 층까지 등반을 하시면 all stat 오십짜리 라이도 심볼릭 커프를 완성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거를 이제 받고 나서 발굴지라는 곳을 가야 됩니다. 발굴지. 이제 발굴지에서 스탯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찌르기 팔십칠, 뭐 백이 오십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어디서 얻냐? 발굴지라는 컨텐츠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하루에 한 번 들어갈 수 있고요.
발굴지를 눌러서 들어가면 이렇게 발굴지라는 컨텐츠로 들어올 수 있고, 맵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여덟 구역의 몬스터를 퇴치하고 총 네 곳에 보스를 퇴치를 하시면 돼요. 여덟 구역 몬스터 퇴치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또 추가로 미니게임이 있습니다. 이 반짝이는 광물. 사실 여기가 중요해요. 반짝이는 광물의 위치는, 반짝이는 광물은 총 다섯 구역에서 젠이 되고요. 미니게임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에 맞추시면 주황색깔 이제 success 표시가 나오고, 이제 노란색에 맞추셔야 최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고급 방어구 연마나 체력 연마를 얻을 수가 있고요. 고급 체력 연마. 아, 이렇게 실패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총 네 곳에 보스방을 들어갈 수가 있는데, 보스방은 열쇠가 필요해요. 열쇠는 몬스터를 잡으면 나오고, 안 나오면 자, 거래소에서 일 지역을 검색을 하시면 이제 이렇게 지역별로 포탈 검색이 되고요. 이거 구매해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몬스터 잡아주시면 됩니다. 보스 나오는 거 잡아주시면 돼요. 자, 발굴지를 다 도셨다면 조합비석, 가운데 조합비석에 와가지고 손목 확장 능력치 조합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이제 오늘 먹은 뭐 이 조각이 있을 거예요. 지금 보면 뭐 찌르기 조각, 민첩성 조각 이렇게 있는데 본인 주력 스탯에 몰빵하시면 됩니다. 그냥 찌르기 캐릭터면 찌르기, 백이면 백이, 뭐 마공이면 마공, 마방이면 마방 이렇게 주시면 되고, 서브 스탯은 어, 건드리지 마세요. 어차피 지금 당장은 조각이 없어서 좀 다른 거 누르고 싶을지도 모르겠지만 나중 가면 이제 조각이 없거든요. 하급 조각이 없어서 강화를 못해요. 그래서 주력 스탯 위주로 주시면 되고, 이렇게 넣으면 어, 찌르기가 일이 오르게 됩니다. 만약에 하급이 없으면 뭐 중급 넣으셔도 되고요. 중급 조각. 그래서 능력치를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되고, 두 번째 손목 확장 어빌리티 조합. 이거는 이제 파란 광물이랑 빨간 광물이 있을 때 가능한데, 넣고 오케이를 누르면 어빌리티가 나옵니다. 예, 지금 기민함이 나왔는데 옵션은 이제 명중, 적중검, 그리고 이제 추가 어빌리티에 방어율 붙은 게 정배입니다. 자, 부가 옵션은 이제 그 중딜레이 감소, 넣어주시면 되고, 이거는 랜덤으로 드랍이 돼요. 여기 안에서. 그래서 드랍 되면 여기다 넣는다. 근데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 어, 이렇게 영롱한 보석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 지금 부가 옵션이 그 치유 효과 팔 퍼센트잖아요. 이거 말고 중딜레이 감소 나오면 넣어주시면 되고요. 손목 확장 어빌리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파란 광물도 있고 가공된 파란 광물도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뭐 공격 스탯이 붙고 속성이 붙어요. 근데 이건 드랍률이 좀 낮은 편이라 어, 얻는데 시간이 걸리실 거고요. 그 발굴지는 하루에 한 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급하신 분들은 발굴지 한 번 돌아도 티피를 사용해서 돌 수가 있습니다. 추가 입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spec up을 좀 빨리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티피를 사용해서 발굴지 노가다를 하시면 되고요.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본캐 티피 쓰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처음에 spec up 할 때. 자, 다음은 테시스 코어 작입니다. 테시스 코어는 Alt C키 누르면 이제 테시스 코어 창이 열리고요. 코어작 같은 경우는 이제 해당 던전에만 적용이 되는 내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어비스 코어 효과 백이십, 머큐리얼 케이브 코어 효과 육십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찌르기는 해당 던전에서만, 해당 필드에서만 적용이 되고요. 세트 효과는 모든 맵에서 적용이 됩니다. 모든 맵에서. 보시면 옵션을 한번 볼게요. 설명이 있는데 뭐 삼 세트 효과랑 육 세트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육 세트 효과 진화 이 단계를 여섯 개를 착용을 했을 때 지금 공격력 증가 일 퍼센트가 되어 있죠. 노란색으로 보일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밑에 설명이 있는데 세트 효과는 각 진화 단계에 강화 사 단계 코어들이 장착되어 있을 때 발동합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를 빼서 보면 지금 이십 찌르기가 진화 이 단계에 강화 사 단계 상태예요. 이게 조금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 있는데, 자, 코어 진화를 눌러서 이렇게 코어 강화를 해보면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하면 지금 진화 이 단계에서 강화 사 단계잖아요. 이거를 진화를 시키면 진화 삼 단계가 됩니다. 그러면 사 단계, 그 강화 사 단계가 아니라서 이 세트 효과가 깨져요. 이 찌르기 세트 효과가 깨집니다. 지금 보면 하나 빠져 있는데, 어, 삼 세트 효과만 받고 있죠. 노란색으로 빛나는 거. 코어 강화할 때는, 어, 강화 사 단계를 모두 여섯 개 유지를 해야 된다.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시면 나머지, 나머지 코어도 다 사 단계까지 올려주셔야 돼요. 강화 사 단계까지. 진화 사 단계에 강화 사 단계까지, 또는 진화 일 단계에 강화 사 단계까지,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코어 강화 같은 경우는 추천하는 거는, 음, 어비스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뭐 머큐리얼 케이브는 어, 적당히 뭐 삼십 정도 작하시면 되고, 삼십에서 육십 정도. 어비스는 어비스 어려움 기준으로 육십까지, 코어 효과 육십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비스 지옥은, 어, 백이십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들어가는 비용은 이게 단일 육십까지 작하는 데는 대충 한 칠십에서 팔십 개 정도. 뭐 이것도 확률이기 때문에 정확한 비용은 아니지만 칠십에서 팔십 개 정도 들어가고요. 이제 코어 백이십 작하는 데는 한 삼백 개 위아래로, 삼백 위아래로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운의 영역이라 정확한 금액은 없고요. 어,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덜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조의 성물은 이제 Alt A, Alt A를 누르면 킬 수 있고, 신조의 기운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신조의 기운. 신조의 기운은 이제 신조의 둥지를 돌면 얻으실 수가 있고, 한 번 돌 때마다 한 개씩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십 자까지는 기운이 한 개 들어가고, 그리고 오십에서 백 자까지는 기운이 두 개 들어가고, 백에서 백오십 작은 기운이 네 개 들어가고, 이제 백오십에서 이백 작은 기운이 열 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십 자까지는 쉽고, 백 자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고, 백 작부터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시드도 어, 단계에 따라서, 어, 비용도 증가합니다. 그래서 본인한테 필요한, 필요한 이제 스탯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보통은 이제 주력 스탯이랑 덱스 어질 이렇게 많이 넣습니다. all 오십 넣고, 본인이 필요한 거 all 오십 넣고, 뭐 덱스가 부족하면 덱스 위주, 공격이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 공격 스탯 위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상황에 따라 넣어주면 된다. 그리고 이제 신조 성물작은 이제 신조의 둥지를 돌아야 된다. 자, 이제 크라운 시스템을 좀 설명할게요. Alt W 누르면 크라운 시스템 들어갈 수 있고, 이거는 이제 새로 생긴 건데, 어, 명예 점수 랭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크라운 시스템으로 이제 명점을 챙기게 되면 등급마다 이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어, 첫 번째는 능력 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저는 INT로 선택해서 INT, 이런 식으로 명예 점수로 INT를 강화할 수가 있고요. 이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스탯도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높은 등급을 유지하는 게 좋고요. 이거랑 그 다음에 상점, 어, 명성 점수로 이제, 어, 상점에서 뭐 골론의 기운, 골무답의 기운도 살 수 있고, 그리고 룬석도 살 수 있고, 룬석 같은 경우는 이제 최상급 룬석이, 어, 화염 이십이잖아요. 그러면 이걸 사면 화염 이십에 랜덤하게 하나가 추가가 돼요. 뭐 예를 들어 화염 이십에 뭐 성속성 이십, 뭐 토지 이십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속성을 두 개 사용하는 클래스 같은 경우는 좋겠죠. 뭐 티치엘 같은 캐릭터, 이런 캐릭터는 이제 최상급 룬석이 이제 사용이 되고, 뭐 클럽 포인트도 얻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크라운 시스템을 어떻게 얻냐, 점수를 어떻게 올리냐.
보시면 첫 번째, 아이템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최대로 넣을 수 있는 점수는 이제 만점, 만점까지 넣을 수가 있고요. 아이템으로. 그리고 보통은 이제 신조의 가루라는 아이템으로 많이 넣습니다. 신조의 가루 이거. 그리고 뭐 쓸모없는 어빌리티. 자, 신조의 가루 말고는 이제 컨텐츠 돌다가 나온 쓸모없는 어빌리티를 넣으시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고대 정령 이런 거 컨텐츠 돌다 나오는 거, 이런 거 넣어가지고 챙길 수도 있고요. 어쨌든 뭐 필요 없는 거 넣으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조의 가루를 많이 사용한다. 그리고 경험치 교환, 경험치로 또 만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석 보상으로 이제 출석할 때마다 점수를 얻을 수가 있고요. 출석 체크로 이제 오천 점. 그래서 아이템 만점, 경험치 만점, 출석 체크 오천 점에서 이만 오천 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막 사만 점 이상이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얻냐? 오른쪽 상단에 물음표를 누르시면 점수를 얻는 방법이 나오는데, 자, 보시면 여기 컨텐츠 프라바 방어전에서 오백 점, 힘의 근원에서 오백 점, 카타콤 칠백오십, 머큐리얼 케이브 이천, 루미너스 천 점, 미궁 천 점, 신조의 둥지 이천팔백오십 점, 어비스 지옥 사천오백 점, 지하요새 망령 사천구백 점, 이클립스 칠천 점 해가지고 여기서 또 이만 오천 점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컨텐츠를 다 돌리고 아까 봤던 아이템 그리고 경험치, 출석 체크까지 끝내시면 오만 점이라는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만 점 이상의 점수를 얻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푸시키 미궁 랭킹에 들거나 멜카르트 디피에스 랭킹에 드시면 이제 추가로 천백 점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얻을 수 있는 점수는 오만 천백 점이 최대 수치예요. 지금 당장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크라운 시스템을 이용을 할 수가 있다. 크라운 시스템의 주 목적은 능력치 강화, 그리고 명성상점 이용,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리고 추가로, 어, 발바닥, 발바닥에 이제 장판이 생긴다. 등급에 따라 장판이 생깁니다. 보시면 여기 마스터 등급, 제가 저번 주 마스터 등급을 달성을 해서 자, 이렇게 발바닥에 장판이 생기는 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등급에 따라 발판이 추가가 된다. 자, 그 다음 소울링크입니다. 네냐플 오른쪽 상단에 가면 이네스라는 엔피씨가 있어요. 이 엔피씨한테 가면 소울링크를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소울 포인트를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소울 포인트는 이제 네냐플 포인트로 교환하는 방법, 그리고 훈장으로 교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냐플 포인트는 이제 노트를 사가지고 넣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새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요.
그 훈장 중에 좀 우리가 얻기 쉬운 훈장이 있거든요. 아브리 엔키라라는 훈장이 있어요. 아브리 엔키라라는 훈장을 교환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티르칼라그 스스랭크, 자, 라르사에 있는 티르칼라그 스스랭크, 티르칼라그, 여기서 이제 얻을 수가 있고요. 이천 개를 얻죠, 하루에. 이 퀘스트를 받고 이 티르칼라그 스스랭크를 클리어를 하면 여기 입장을 바로 네르갈한테 진격을 하시면 이제 하루에 이천 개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일 대일 교환이라 하루에 소울 포인트 이천 점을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소울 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고요. 소울 포인트로 뭘 하냐, 이 캐시 샵 위에 있는 유령 아이콘을 눌러서 Alt S입니다. 누르면 소울 포인트로 소울 스킬을 뽑을 수가 있어요. 자, 소울 스킬을 뽑으면 이제 정배가 뭐냐, 정석이 감각의 해방이랑 소울 이터입니다. 이거를 이제 소울 포인트로 뽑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뽑고 나서 레벨을 최대 레벨까지 올려주면 된다. 그리고 이 스킬은 스킬창에 이제 가디언 블레싱을 사용할 때 저 스킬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삼십 분마다 쓸 수 있는 필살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상위 던전을 돌 때 이제 보스한테 번갈아 가면서 써요. 사냥을 하면 소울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링크를 하면 어, 만약에 제가 클로에 캐릭터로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조블의 벼락치기라는 캐릭터한테 링크를 걸어놨잖아요. 그러면 이 캐릭터한테 그 클로에가 사냥한 경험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링크한 캐릭터 레벨이 있잖아요. 이 레벨에 따라서 추가 데미지가 붙는다. 보너스 데미지가 붙는다. 두 번째는 이제 소울 링크에서 탐험이라는 게 있어요. 탐험. 자, 탐험을 누르면 이렇게 탐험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캐릭터를. 그리고 탐험 지역을 선택을 하면 탐험을 보낼 수 있는데 시간이 나와 있죠. 이 탐험 보낸 캐릭터는 이제 한번 보내시면 접속이 안 돼요. 자, 이렇게 탐험을 한번 보내볼게요. 탐험을 보내고 캐릭터 선택창으로 들어가면 탐험 중이라 접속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탐험 보내기 전에 어, 접속 안 할 것 같은 캐릭터 선정해서 탐험 보내는 게 중요하고요. 뭐 탐험은 중간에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취소하면 보상은 못 얻고요. 그래서 이 탐험을 보내가지고 뭘 하냐, 리워드로 가면 탐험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탐험 포인트로 경험치 증가도 시킬 수 있고 공격력 증가도 시킬 수 있고 경직무시, 뭐 사거리 증가, 이동속도 증가 할 수가 있는데, 이 공격력 증가 효과 때문에 좀 탐험은 꾸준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컨텐츠 돌 때 공격력 증가 버프도 사용하니까 탐험을 보내야 한다. 그래서 부캐릭터도 어느 정도 레벨 육성을 시켜놔야 된다. 만렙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한 이백 정도는 키워놓고 탐험 돌리는 게 좋습니다. 아, 탐험 캐릭터 만약에 내가 부캐는 안 키울 거고 원캐를 키우는 유저인데 탐험만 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녹턴이나 로아미니 만들면 이백부터 시작이니까 녹턴 로아 만들어서 탐험 돌리시면 됩니다. 이제 신뢰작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앞에서 이제 네냐플 수업을 이야기했었죠. 자, 신뢰작은 이제 친구, 친구 포인트를 올 십 렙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거를 만드는 이유는 신뢰의 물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뢰를 검색하시면 신뢰의 물약이라는 게 있고, 올 십 렙을 달성을 하면 삼십삼 포인트까지 올라요. 스탯이. 이걸 먹게 됐을 때. 그래서 신뢰작을 하는 거고요. 신뢰작을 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첫 번째는 네냐플 수업을 듣는 방법. 이렇게 친구 이벤트 발생하면 신뢰가 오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우정의 묘약이라는 이제 아이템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캐시로, 캐시 뽑기에서 나오는 건데, 우정의 묘약을 사용을 하면 오백만큼 친밀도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금으로 미실 분들은 이제 우정의 묘약 사가지고 신뢰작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네냐플 수업으로 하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면 한 세월이잖아요. 엘피가 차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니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제 엘피 장갑이 있습니다. 보시면 뭐 일 분마다 엘피가 십만큼 회복된다. 또는 사냥 시, 몬스터 퇴치 시 몇 퍼센트 확률로 엘피가 회복이 된다. 그래서 잠수할 때, 어, 엘피 회복 장갑을 껴가지고 잠수를 하시면 이제 잠수하다 보면 엘피가 좀 빨리 회복이 되겠죠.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할 때 엘피 장갑을 끼고 이렇게 네냐플 수업을 듣는 방법이 있고요. 기다렸다가 한 번에 수업을 듣는 방법이 있고, 장갑을 끼고, 또는 몬스터 퇴치 장갑을 껴가지고 이제 룬던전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냥을 하시면 엘피가 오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해서 엘피가 오른 게 보일 거예요. 오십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신뢰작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수업을 다 들었다 그러면 밑에 있는 거 그냥 이미 완료한 수업 들어도 신뢰 포인트 올릴 수가 있어요. 이벤트로 발생하는 거라. 자, 이런 식으로 이미 완료한 수업을 들어도 친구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자, 이거를 전부 십 레벨을 달성을 한다. 이게 신뢰작입니다.
자, 그리고 클럽 보스. 자, 클럽 보스를 잡는 이유는 여기 엑시피터 알렌한테 가면 클럽 포인트로 이제 이동 속도랑 그리고 공격력 증가 버프, 그리고 경험치 버프나 뭐 레어 버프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 클럽 상점 버프로. 그래서 이거를 받기 위해 이제 클럽 보스를 잡는 건데, 어, 클럽 던전 게시판 위에 퀘스트 그라델, 그람존 이거 수락을 해주시고 던전 게시판에서 보스 그라델 만들어가지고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잡아주시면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혼자 못 잡아도 클럽원이랑 같이 잡을 수 있으니까 어, 못 잡으시는 분들은 클럽원 분들한테 help 요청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람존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잡을 수가 있고요. 퀘스트 뭐 잡는 거는 무한으로 잡을 수 있는데 퀘스트가 하루에 한 번밖에 없어요. 이렇게 잡고 나가주시고 퀘스트 완료를 해주시면 클럽 포인트 지급받습니다. 천 포인트 지급받아요. 오백, 오백씩. 그래서 컨텐츠 돌 때 이거 사가지고 도시면 됩니다.